가장 중요한 건요. 중국 누리꾼들이 그냥 어떠한 논리도 없고 어떠한 뭐 증거도 없는 상황에서 감정적으로 이렇게 대응을 하다 보면 이걸 바꿀 수 있다라는 어떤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중국설 표기 문제를 지적한 서경덕 교수가 중국 누리꾼들의 악성 댓글 공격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서 교수는 자신의 SNS에 오전 내내 수천 개의 중국 누리꾼 계정을 차단했다고 밝혔는데요. 중국 누리꾼들이 중국 문화와 역사를 해치는 원흉이 바로 저라고 한다면서 나의 꾸준한 활동이 중국 측에서는 많이 두려운가 보다. 이렇게 인정까지 해주니 몸둘 바를 모르겠다고 말했습니다. 서 교수는 또 중국 누리꾼들이 보낸 메시지를 공개하며 아무리 제가 미워도 가족을 건드리는 건 짐승만도 못한 짓이라며 분노했습니다. 앞서 영국 박물관이 한국 전통 공연 행사를 하며 한국의 음력 설이라고 적었다가 중국 누리꾼으로부터 댓글 테러를 당해 해당 글을 삭제한 바 있었는데요. 서 교수는 중국 누리꾼의 공격에 영국 박물관이 항복한 거라고 지적했습니다.
K-팝이라든지 K-드라마, K-무비가 전 세계인들에게 각광을 받으면서 아시아권의 중심 문화가 중국에서 한국으로 이동해 간다는 어떤 위기감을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영국 박물관 같은 경우에도 수많은 중국 누리꾼들이 악플 테러를 통해서 다시 Chinese New Year로 바꿔놓은 것을 보면요. 그 무차별적인 어떤 공격을 통해서 뭔가를 해낼 수 있다라는 그런 착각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